어, 오늘 우리 국가 우수 장학생 성장 지원 멘토링 클래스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한국장학재단은 전공 분야를 선도하고 취업 역량을 갖춘 우수 인재 양성을 위해 장학금을 확대하는 한편 계열별 균형 지원과 장학생의 성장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초중등 장학, 어, 학생부터 대학생, 대학원생, 또 이들을, 이들의 취창업 등 그 사회 진출을 지원하기 위한 생애 주기별 인재 양성 시스템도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우리 한국장학재단이 마련한 멘토링 클래스 프로그램이 여러분 각자의 적성과 역량에 맞는 진로 설계와 우수 분야 진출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여러분 모두가 국가 우수 장학생으로서 자긍심을 갖고 학업에 정진하여 국가와 사회에 공헌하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국장학재단에서도 장학생 여러분들의 미래를 설계하고 도전할 수 있도록 맞춤형 역량 개발과 진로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앞날에 무한한 영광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언제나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우리 한국장학재단이 응원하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렇게 제가 읽었는 내용이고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것, 말씀은 이제 우리 한국장학재단은 이 돈이 없어서 학업을 할, 공부를 할, 하지 못한다는 그런 학생을 없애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뭐 성적이 좋아서 옛날 과거에는 성적이 좋으면 장학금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지요? 그래서 이제 시대가 이 학생들의 니즈, 그러니까 학생들의 요구에 반응하는 또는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장학금 체계가 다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어, 이 대학원생들에게도 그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장학재단도 그러한 시대의 트렌드에 맞추어 가지고 경제적 어떤 곤란으로 이 학업을 계속 이어가지 못해 가지고 자기의 그 꿈을 이렇게 접는 그런 학생을 어, 많이 봤습니다. 저도 작년까지 그 대학에서 교수로서 한 사십 년 정도 이렇게 교수 세-, 생활을 하다가 아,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대학 시-, 교수 생활을 통해서 저, 제가 몇 번 겪은 적이 있습니다. 아주 우수한 학생인데 특히 저, 저는 로스쿨 교수를 했는데 이 자기가 중간에 공부를 접어야 되겠다. 그럼 왜 그러냐 이러니까네 어, 취업을 해서 가정을 돌봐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년만 더 참으면 되는데 왜 그렇게 하느냐 이랬으니까 그 참 아쉬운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지금은 이제 로스쿨 장학금이 있습니다만 그때는 그런 장학금 제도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경제적 그런, 음, 빈곤, 경제적인 어떤 문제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학업을 공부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꺾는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도록 어, 현 정부도 그러한 방침이고 우리 한국장학재단도 그런 정부의 방침에 맞추어서 최대한 예산을 확보해서 여러분을, 여러분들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어, 우수 장학생으로 뽑힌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더, 어, 다른 학생들보다도 우수한 그런, 어, 그런 특성과 탤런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러한 멘토, 멘토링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어, 얻어진 그런 여러, 여러분들의 어떤 재능과 지식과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지 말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더 우수, 더 이 좋게 되어서 남을 돕는 그런 사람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남을 돕는 인재가 많아야 국가 발전도 있고 사회가 건전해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보면서 다 같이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어, 이루어, 이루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은 꿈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나 어, 이 꿈을 위해 노력하는 학생들을 위해 나눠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도 자신이 설정한 꿈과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의미 있는 지금을 함께 살아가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길은 어찌됐건 서른 살 내외로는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너무 답답하거나 연연해 하지 마시고 그래도 나는 할 수 있어라는 마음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순간에 자기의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해서 그 목표에 어, 자기의 모든 것을 갈아 넣어서 그 목표를 반드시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가 하시는 모든 결정들, 모든 상황들, 모든 여정들이 실패가 없고 틀린 게 없고 다 나중에 여러분들의 좀 더 단단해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더 좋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큰 도움이 될 거니까 항상 믿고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늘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어하는 건 당연한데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리고 자기 비난하지 말고 자기 검열하지 말고 충분히 힘들어하신 다음에 자기 객관화를 통해서 어떠한 것이 내 문제였는가를 정확히 판단하고 그거를 스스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좀 힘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